안녕하세요. 김건우 프로의 장기방송입니다.
항상 이제 면포해가지고 중앙병을 달라고 하는 게 좋죠. 마상이 중앙병을 지켜줄 수가 없습니다. 요쪽 병을 당기면 같은 쪽 찾기를 먼저 열 수 있습니다. 차조를 좀 묶어놓고 병을 공격적으로 양찾기를 확보해보죠. 공격적으로 두겠다는 겁니다. 나가자. 양덕 주고 여기 무라 먹으면 나중에 마가 뜨고 이쪽도 뭐 들어서고 이런 거 있거든요. 그냥 이 무시하고요. 이게 하면 좋다고 생각하고 여기 먹으면서 여기를 노리죠. 먹고 나중에 합병하면 되거든요. 마로 먹을게요. 여기 걸려있죠. 마 뜨고 나중에 차가 이렇게 들어서겠다 이런 거 있거든요. 그냥 마가 먹으면서 이렇게 합조를 하면서 뜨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여기도 지금 걸려있으니까. 나 죽었죠? 장구 부르고 먹으면서 만해나 중포? 중포를 할지 기포를 할지인데. 아니 중포로 갈게요. 공격적으로 둡시다. 차가 들어서면은 합조라서 지켜주고 상 나갈게요. 뭐 먹으면 먹으면 되니까 뒷수가 없죠. 귓상이 면포로 지켜주고 마가 면포로 지켜주는 형태라서 면포 잡으러 오는 것도 잘 안 될 것 같고, 그죠? 마가 있으니까 지금 당장도 못 오죠. 포가 차걸면 안 됩니다. 마가 졸 때리고 장군 나오기 때문에 차 걸고 여기 오면 참 좋겠죠. 마가 졸 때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요렇게 갔다가 요렇게 가죠. 이쪽을 좀 가고 싶죠. 공라인 쪽. 차가 벗어나면 이제 포사타 때리고 공으로 먹으면 여기 먹는 요런 것도 좀 생각을 하고 있는데 지금 차가 있어가지고 안 되죠. 포사를 치면 공으로 먹을 때 차가 사라지거든요. 아 저렇게, 아 그러네요. 저렇게 두는 수가 있구나. 일단은 공사에 배치를 합시다. 기마도 나가지고, 아니 장군을 먼저 한번 부를 건데 그랬다. 포가 좀 좋은 자리를 배치를 해버렸네요. 그죠? 아니 상도 나가고 김을 다 나가죠. 가 먹으면 먹겠다. 이게 천공을 하면 여길 치나? 천공을 하면 마가 못 빠지거든요. 점수가 마찬가지네. 천공을 해버리죠. 천공. 차가 좀 빠져줘야 되겠다. 눌러놔야죠. 옆으로 넘겠다는 거니까.
상에 따라서 포를 노리는 그런 것까지 좀 생각을 합시다. 포달로 해보자. 먹죠. 또 다시 눌러놓고. 포가 넘는 게 더 무섭죠. 포를 넘기시지 그냥. 자, 사 받아놓고. 형태 좀 우영했습니다. 점수는 이기고 있는데. 졸 합조를 해놓고 뭐 좀 뭔가 좀 둬야 될 것 같다. 그죠? 가라. 포를 넘겨서 형태를 좀 가줄게요. 공을 이렇게 돌리죠. 형태 좀 안 좋으니까 뛰는 게 뭐 없거든요. 먹으면 되고. 먹으면 먹으면서 졸 달라고 한다. 아, 이 마가 뜨는 수가 좋구나. 차를 가면서 병 먹는 수가 좋네요. 또 차 달라고 하고 병 달라고 하고. 면포 잡으러 뜨는 수. 일단은 차부터 걸자. 살 올려서 면포도 좀 보완해주고 차를 걸어야죠. 마가 떠서 차 걸고 병 한 마리 먹은 것 같네요. 차가 피해야 되니까 지금은. 여기를 칠게요. 여기 걸면서 마장도 좀 노려주고, 마장 때리면 사 받으면 포가 살을 칠 수도 있으니까 마장 때리고, 마가 떠서 병, 이 포를 노리는 게 좀 좋아 보이는데 살을 때리는 것보다 여기 뜨죠. 포 노리는 게 더 좋아 보인다. 그죠? 포를 잡읍시다. 사 때리면은 이게 다리 끊고 이러니까 마가 떠서 포를 노려버리면 포가 죽었죠. 그죠? 일단 먹으면 꽁이죠. 먹으면은 차가 포치고 외통입니다. 이제 마가 빠지면 또 외통수 선수죠. 포자니까 중앙사 부동. 먹으면 되죠. 마장 모르고 먹을까? 아니, 그냥 먹어. 그냥 먹죠. 못 먹잖아요. 공을 못 돌리거든요. 마 때문에. 그래서 말을 나누는 겁니다. 공을 돌리면 차가 포를 쳐버리니까, 마장이니까 공을 이렇게 못 돌리죠. 그래서 말을 그냥 놔두는 게 더 좋은 선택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졸만 이렇게 쓰면 돌진이죠. 돌진. 잘 뒀습니다. 그래서 이게 말을 안 뺀 거고, 다음에 뭔가 뜨면은 졸을 이렇게 쓰면 중앙사 부동이니까 이게 치는 수 있죠. 그래서 못 막을 것 같거든요. 이런 식으로 빠져가지고 뭐 말을 잡으러 가거나 이런 거 뜨면은 요렇게 두면은 다음에 돌진 외통이죠. 사부동이니까 포장이라서.
찾기를 확보하고 마진출 일단 면포하고요. 중앙졸렬부터 열어가지고 중앙상부터 나가서 병 달라고 한번 먼저 물어볼게요. 올릴지 병 넣었을지 이런 거 물어보고 전투 붙이려고 하는 거거든요. 먹고요. 마가 뜨면서 졸 노리겠다 이런 거죠. 그러면은 요렇게 두는 수가 둘 수가 있습니다. 여기 장군을 일단 막아주고, 마가 이게 졸을 때리면 어떻게 두냐면은 마가 졸 때리면서 이렇게 들어오겠다 이렇게 둘 수 있거든요. 그러면은 차가 여기 먼저 잡아버리면서 마를 달라고 하면은 형태가 무너집니다. 이 졸을 그냥 주는 거거든요. 그죠? 이렇게 두면은 이제 여기 들어오겠다는 건데 이렇게 두는 수가 있습니다. 마가 못 들어오게끔 막아버리고 마가 면포 잡으러 뜨는 수 있거든요. 병을 먼저 당겨서 포로 말을 달라고 하면은 때리면서 면포로 먼저 걸기 때문에 그것도 안 되죠. 이거 먹으면 안 됩니다. 이거 먹는, 먹으면은 먹어달라는 주문이거든요. 먹으면 집니다, 장기. 저 이렇게 두면 여기 먼저 치는 거죠. 포타가 먼저니까. 이러고 이제 맞뜨면은 면포도 주고 저 난리 났죠. 살을 받으면요, 이게 마가 면포 쳤을 때 돌진하니까 공을 내리겠습니다. 아, 공 내리면 마장이 있구나. 한 방 있네. 사람 받고 천천히 가야 되겠네요. 공을 내리면 마장이 무섭네. 살아봤자. 일단 사부터 받을게요. 아니, 당장은 면포로 치기 좀 힘들 것 같은데요. 돌진할 수 있어가지고. 마가 포로 치면은 돌진. 뭐 청구라고 이렇게 둬도 되긴 한데 좀 고민해보죠. 상이 졸 때리면은 차 걸리고 마 걸리고 이럴 수 있거든요. 찾기 열죠. 포를 좀 먹기가 부담이 있네. 야, 이거는 좀 별로 같은데요. 마 눌러버리는데. 마장 모르겠다 이런 건데. 요렇게 두면 차가 좀 자리를 잡고 있었어야 되는 것 같은데요. 마가 면포를 못 치게. 이제는 마가 면포 치거든요. 여기 때릴 수도 있죠. 포 달라고 하면서. 포를 살리면은 여기 때리면서 기포를 먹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얘를 못 살리죠, 지금. 넘어갈 데가 없으니까. 얘 마가 치면은 차로 먹겠다는 거네요. 상도 나가보고. 어차피 죽어 있으니까 천천히 먹어도 되죠. 어, 이건 먹어야죠. 일단 먹고 차로 지킵시다. 네, 보사타를 하는 것도 괜찮아 보였는데 보사타는 안 하셨고. 나 먹을게요. 이게 여기 먹겠다는 건데.
아, 차로 먹어버린다? 먹읍시다. 이거 먹지 말고요. 포 달라고 할게요. 뭐 얘가 중요한 게 아니죠. 먹으면 또 먹고 장구 부르고 들어오니까 포를 달라고 합시다. 나중에 공을 아예 일로 돌려버리는 게 낫죠. 그죠? 먹으면서 포 달라고 하고. 점수가 많이 이기고 있으니까 이게 쳐버리는 게 좋을 것 같, 같습니다. 먹으면 치겠다고 두고 병을 쓸면 뭐 상이 다시 돌아오면서 상장도 노려보고 쳐버려야죠. 이거. 차가 먹게끔. 많이 이기고 있죠. 뭐 이게 깔끔해 보입니다. 자, 마가 뜰 길도 없고요. 요 말을 좀 잡을 산길이죠. 이제 이 말을 이제 잡으려고 했었는데 어떻게 잡을지 좀 고민을 좀 하고 있었던 건데 여기 포길이고 이 산길이니까 갈 데가 없죠. 기마추 찾기 열고 양찾기를 확보해 볼까요? 차가 일단 나오지 말라고 병을 미셨습니다. 면포해보고 장군 상이 떠서 병 달라고 해보고 걸렸으니까 귀마 한번 나가지고 이 상이 이렇게 떠가지고 마노리고 상노리고 하려고 했는데 포가 마를 치는 수가 있네요. 요렇게 뜨려고 하는 거거든요. 뜹시다. 대처하겠다 그런 건가? 대처하는 수가 있구나. 뜨면은 대처하겠다는 거예요. 자, 올려볼게요. 공 한번 내려주고 양찹새로 하나 잡자 그냥 깔끔하게. 그죠? 이렇게 가서 하나 잡을게요. 독병 잡고 생각합시다. 대처하죠. 아, 하면은 마로 먹는 수가 있구나. 대차를 하고 상으로 여기를 때린 수 두려고 했었는데 마상 노리는 수. 대차를 하면 마가 먹으면서 지켜주는 수가 있네요. 빠질게요. 달라고 합시다. 잡죠 일단. 잡고 뜹시다. 이거는 마 노리고 상 노리고 면상 날려버려야죠. 먹고요. 먹죠. 포 달라고 하면 포가 죽죠. 상대도 뭐 넘겨서 포를 잡겠다는 건데 상대 포가 먼저 죽죠.
먹고요. 말을 먹으라고 하고 얘를 먹고, 이거 포를 먹겠다는 건데 포를 먹어서 이제 넘겨서 병을 먹어서 장군을 부르고요. 차가 차를 먹으면 말을 먹을 때 이 말을 살립시다. 그게 낫겠죠, 그죠? 장군이니까 마가 차를 지켜주고 있긴 합니다. 근데 이게 먹으면서 이 말을 살릴 수가 있죠, 그죠? 이게 좋은 수 같습니다. 자, 이것도 장군을 먼저 한번 불러주고 그 다음 마가 나갈게요. 병 달라고 하면서 교환 한번 쳐볼까요? 먹으면 두 마리 먹으니까 달라고 하고 밀어서 둘 수도 있겠죠. 바꿔 먹자. 먹고요. 상이 먼저 뜹시다. 포를 먼저 겨냥해주고 면포 달라고 왔는데 포를 일단 넘기면서요. 장군의 상을 먹을 수 있을까 먼저 물어보고, 장군 모르면 공을 올리고 포가 상을 치면은 다리 끊는 수도 좀 있네요. 그러면 일단 말을 먼저 쫓자. 상을 먹기가 좀 부담이 있네요. 장군 먹으면 일단 장군 불러볼게요. 어떻게 공사하나 먼저 물어보자. 먹으면 궁이 올라온다. 그 다음에 마가 이렇게 빠지면은 포 죽네요. 한번 볼게요. 못 먹을 것 같습니다. 올려주고 가라고 하고, 자, 포를 좀 넘길 준비를 하고요. 합조를 해놓고 상이 길게 떠가지고 살을 먹겠다, 뭐 상을 먹겠다 이런 거 물어보고 정리를 좀 하죠. 졸이 많아가지고 무사를 만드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아니면 공격기물인 상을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상을 살리면 살을 때리고, 병을 쓸어서 살을 살리면 상을 때리죠. 보는 게 주고, 어 이거 먹죠 이거. 병을 죽이나? 포 걸리고 병 걸리고 망했죠? 마명 막아가지고. 지금도 포를 안 먹죠. 병을 때립니다. 잘 넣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구독, 좋아요, 짱구!